안녕하세요, 복피디입니다. 오늘은 LG 공기청정기, 이거 뭐였지? 에이에스 일일일 브이비에스, 이게 제가 처음 산 공기청정기거든요. 필터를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공기청정기, 그러니까 공기청정기라는 게 사실 <clears throat> 이게 피부로만 와닿지가 않아요. 예, 여기에 나오는 수치를 믿을 뿐이지 사실 뭐 먼지가 공기 중에 많다고 해서 이게 확 뭐 민감한 사람들은 느낄 수 있겠지만 이게 확 느껴지기는 않아서 그냥 좋으려니 하고 쓰고 있죠. 그래서 몇 년 썼는데 뭐 괜찮지 않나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저만의 개인적인 의견인데, 자꾸 밑을 보죠. 여기가 모니터가 있어서, 이게 장마철에 필터 잘못 관리하면 냄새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에이에스센터에 전화해보고 했는데 말려서 써보라고 했는데 이게 좀 먼지가 쌓인 상태, 그러니까 사용 중이었다가 장마철 습기까지 먹으니까 어, 금방 뭐 곰팡이 냄새 나고 해서 그 필터를 못 쓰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집에 요, 요 모델하고 이 다음 모델이 있거든요. 공기청정기가 두 대가 있는데 하나는 좀 괜찮은데 이 예전 거 필터가 그 냄새가 나가지고 한 몇 개월 못 쓰다가 요번에 필터를 사게 됐죠. 원래는 <clears throat> 살 때는 삼 중이었잖아요, 필터가. 요즘엔 두 개만 나오더라고요. 필터를 갈아보겠습니다. 요거 먼지망은 제거를 하고요. 어머, 어머, 조심해야지. 필터 좀 빼놨어요. 그 다음에 필터 신청하면 이렇게 나옵니다. 엘지 공식 거기서 스토어에서 샀고요. 요게 두꺼운 거? 아, 이게 두꺼운 거구나. 어머, 안 나와, 안 나와, 안 나와. 야! 이름이 안 써있네. 어, 여기 있네. 요게 삼이구공오공일 디. 요게, 요게 안 써있네요. 아무것도. 어쩌고 요게 먼저 들어가는 거예요. 넣어보겠습니다. 요게 빠져요. 필터가 그리고 처음에 사면 여기 있네요. OIT Free네요. 보이나? OIT Free. 옛날에 공기청정기 필터에서 막 안 좋은 성분 나왔다고. 근데 이게 플라스틱 냄새. 처음에 삼성이건 엘지건 다 써봤는데 필터에서 냄새가 나긴 해요. 그래서 몇 번 그냥 돌려줘, 돌려봐야 되거든요. 날씨 좋은 날 문 열고 돌려봅니다, 저는. 그러면 냄새가 빠지긴 해요. 하나 끼고 그 다음에 요 녀석을 끼는 거죠. 요거는 밀봉이 되네. 여기 냄새 제거 필터라고 알고 있는데, 이거는, 이건 냄새가 안 나요. 근데 어, 약간, 아, 근데 눈이 좀, 눈이 좀 따갑다. 이거 냄새 플라스틱 냄새 확 나. 그렇게 심하지 않은데 제 개인적으로는 삼성게 진짜 냄새가 심해가지고 어 진짜 힘들었어요. 필터 냄새 때문에 공기청정기 못 썼어요. 근데 뭐 다른 분들은 괜찮다니까. 뭐 저만 개인적인 그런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필터를 두꺼운 걸 안에 먼저 끼고, 그 다음에 시커먼 거, 음, 이름 모르겠어요. 그 다음에 요거 넣고 닫으면 끝. <clears throat> 그래서 뭔가 좀 그렇다. 그리고 써보니까 갑자기 집안에 공기청정기, 아니 공기 그거 뭐냐, 아, 먼지 상태가 확 오른 적 있거든요. 그때는 요걸 한번 닦아주면 돼요. 이게 렌즈거든요. 먼지 센서인데 요게 좀 더러워지면 먼지 상태가 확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큰 에러는 아니고, 예, 에이에스 센터 가지 마시고 그거 한번 닦아주시면 되고요. 이거 쓸 때 별 문제 없었는데 장마철에 습기가 많을 때 이거 잘못 틀었다가는 그 습기가 필터 안으로 들어가서 냄새가 심해진다. 소위 곰팡이 낀 냄새 난다. 그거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, 저는 개인적으로 집안에 먼지가 많은지 애기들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는데 하여간 필터는 일 년에 하나 가지고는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장마도 한번 겪어보고 그래가지고, 예. 그리고 요거는 한 세트 필터가 오만 삼천 원인가? 오만 원대예요, 필터가. 이기 때문에 잘, 예, 확인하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LG 공기청정기, 아, 뭐냐? 에이에스 일일일 브이비에스 필터 교체였습니다.